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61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모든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까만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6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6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우리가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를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월요일 날은 거룩을 회복하라, 그리고 어제는 믿음을 회복하라, 그리고 오늘은 헌신을 회복하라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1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말씀합니다. 즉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곳마다 여인이 행한 일을 듣고 또 배우고 또 기억하도록 하여 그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또 10절엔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좋은 일이라는 말은 가치 있는 일, 또 아름다운 일, 선한 일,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인의 행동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을 한 것이고 우리 주님의 마음을 만족해 흡족해 하는 일이었다라는 말입니다. 이 여인이 어떤 일을 했기에 주님이 그토록 칭찬을 하셨어요? 이게 바로 향유를 주님의 머리에 붓는 그 사건입니다. 오늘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의 헌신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의 집에 초대가 되어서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라는 여인이 아주 귀한 향유 한 병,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식사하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겁니다. 모욕을 주려고 냅다 이렇게 부은 것이 아니에요. 이 향유는 나드라는 것인데요. 이 인도나 네팔 먼 곳에서 있는 그 향나무의 뿌리에서 추출된 명품 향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향유예요. 한 옥합이 대략 한 453g 정도, 거의 뭐 500ml 조금 못 되는 정도인데요. 가룟 유다가 그 가치를 300데나리온으로 쳤어요. 그러니까 1년 노동자, 1년 품삯쯤 되는 아주 가치 있고 비싼 그런 향수입니다. 유대인들은 그걸 모아서 결혼 자금에 쓰기도 하고, 귀한 손님이 집에 찾아오셨을 때에 머리에 향유를 살짝 발라드리는 것이 손님에 대한 최고의 예우였습니다. 지금 우리들도 향수 뭐 50mg 조금 하면 7만 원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 당시 최고의 향유 한 통을 다 예수님 머리에 쏟아 부었고, 요한복음에는 발에도 부은 걸 봐서는요, 머리와 발에 향유를 부은 겁니다.
온 집안에 향기가 아주 진동을 했겠죠. 가난한 동네에요. 부모 없이 언니 마르다와 오빠 나사로와 힘겹게 살면서 어렵게 어렵게 자신의 전 재산인 그런 향유입니다. 그것을 우리 주님께 아낌없이 쏟아 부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좀 상식을 넘어선 헌신이죠. 그 모습을 보던 제자들도 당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 지금 뭐 하냐? 그걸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데 쓰면 얼마나 귀하게 사용되는데 너 왜 그걸 허비하냐? 왜 낭비하냐? 라고 책망한 거예요. 분위기가 갑자기 싸해졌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게 정말 낭비일까요? 우리 주님께 그렇게 한 것이 허비가 맞을까요? 그 모습을 보던 우리 주님께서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해 주셨어요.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인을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첫 번째는요, 마리아가 주님을 사랑해서 그 무엇보다도 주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직 그래서 주님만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자기 모든 것을 쏟아붓는 그런 헌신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 중요합니다. 옳은 일이에요. 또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것 너무 지혜로운 일입니다. 사회봉사 당연히 그리스도인으로서 많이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가치 있고 소중한 일도 주님보다 우리 앞서 있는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존재 자체가 다 주님의 것이고 우주 만물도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분에게 나의 가장 존귀한 것을 드리는 것은 당연하고, 아무리 세상 존귀한 걸 드려도 우리 주님께, 우리 하나님께는 허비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잖아요. 또 주님은 하늘 영광도 다 버리시고 자신의 몸을 깨뜨려 보배로운 피를 우리를 위해 다 쏟아 부어주셨습니다. 여러분, 그게 진짜 허비죠. 그게 진짜 낭비죠. 우리 같이 먼지 같은 우리들을 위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가 다 쏟아내셨으니 그게 허비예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았다는 것을 생각할 때 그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드리든지 아까운 것은 없습니다. 허비라고 할 것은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교훈은요, 마리아는 주님의 장례를 예비한 유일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주님을 기쁘게 하고 칭찬받고 기념이 될 만한 헌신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26장 2절에 주님은 제자들에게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요, 여지껏 그 사실에 대해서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유독 마리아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 부어서 주님의 장례를 준비하게 된 것이죠. 마리아가 부은 향은 주님이 재판장에 서셨을 때에, 또 채찍에 맞을 때에도, 십자가에서 못 박히는 그 순간에도, 그리고 주님이 숨이 차서 가파른 호흡을 내쉴 때에도 주님 코끝에 남아서 향기를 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도다 칭찬하신 것입니다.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여러분은 주님께 칭찬받고 주님께 좋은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나 좋은 일만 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칭찬을 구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사람의 칭찬을 더 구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헌신을 이루어 보셨습니까? 아니면 헌신은 여전히 말뿐입니까? 여러분, 헌신은 나를 깨뜨려 주님을 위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걸 주님이 먼저 하셨잖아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도 깨뜨려져야 할 차례입니다. 우리도 자신의 옥합을 깨뜨려야만 합니다. 옥합은 바로 내 자신인 거예요. 내 자신을 깨뜨리지 않는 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흡족하게 할 수 없어요. 향유가 아무리 향기로워도요, 옥합이 깨어져야 비로소 향기가 퍼지는 겁니다. 그렇듯 내가 깨어질 때 비로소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세상에 나타나는 것이고 번지는 겁니다. 마리아처럼 내게 소중한 것을 깨뜨려 헌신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런 헌신 드리기에 당연한 분 아닙니까? 우리의 헌신은 칭찬받을 일도 상받을 일도 아닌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헌신하는 자를 칭찬하시고 또 상까지 주신다는 겁니다. 나의 마음과 몸과 시간과 재능과 물질 우리 주님께 드려봅시다. 나의 삶 전체를 주님을 위해 쏟아 부어보세요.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칭찬 듣고 주님을 흡족하게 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그래서 하늘나라에 대대로 기념이 되고 기억될 만한 그런 헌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당신의 몸을 찢어 당신의 몸을 깨뜨려 보혈의 피를 다 쏟아 우리를 구속하시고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나이까. 온 우주의 주인 되시고 만왕의 왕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주셨사오니 이제 우리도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내 삶에 내 인생에 가장 소중한 분은 주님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내게 있는 것, 내게 소중한 것, 내게 가장 귀한 것 다 깨뜨려, 아니 내 자신을 십자가 앞에 다 깨뜨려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헌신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나를 위해 살고 있다면 주님 회개하오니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의 그 놀랍고 크신 사랑을 깊이 깨닫고 알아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주님께 헌신할 수 있는 우리 노은중앙교회 지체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헌신할 기뻐하며 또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자 하는 자들에게 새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에 은혜를 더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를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너무나도 잔인한 일들이 그 땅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군인들이 자국민들을 위해서 총을 쏘고 향해서 총을 쏘고 살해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그 어두움이 벗어지게 해주시고 악한 권세가 무너지게 해주시고 자유가 회복되게 하시며 주님께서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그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파송된 모든 선교사님들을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 이선희 양호순 선교사님에게 우리 하나님 안전케 하시고 지혜와 명철을 더하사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들에게 주님의 생명, 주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시고 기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주 앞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큰 소망과 기쁨 넘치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